난 오락실에서 그런 거 해봤는데 여기에 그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횡으로 쭉 지나가는 그 게임이 아까 오빠가 한 야구왕 그거 같은 게임 느낌인데 막 쓰레기통 같은 거 깨부수면 햄버거 아이템 같은 거 나오고 그런 이렇게 때리는 게임 같은 거 한번 오락실에서 해봤고 그 외에는 다 1945밖에 안 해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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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어, 약간 이런 느낌을 얘기하는 거잖아.
오, 이런 거요, 이런 거요. 맞아요. 바로 이런 겁니다.
근데 게임 이름을 모르지.
응.
이런 게임이 워낙 많아서 게임 이름을 모르면 찾을 수가 없어.
맞아, 맞아.
아, 이거 축구도 되게 재밌게 했었던 축구 게임이 있었거든. 되게 유명한 게임인데 그 게임 이름을 모르겠어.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 축구 게임 같은. 나는 여보를 만나고서 축구 룰을 사실 정확하게 알게 된 거나 다름이 없잖아. 그전에 축구라는 것 자체를 전혀 관심을 갖지 않아서 심지어 그 2002 월드컵 대단하다는 것도 난 2022년이 돼서 알았잖아.
어,
그러니까 그 체감한 거는 그냥 대단했겠지 약간 이런 수준이 초등학생이고 저학년 막 이랬으니까.
아, 아, 아,
근데 이제 그거 골때녀 이런 거 보면서 축구라는 게 뭔지 알게 되었기 때문에 축구 관련된 게임은 한 적이 없어요.